오. 안녕하세요.
어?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이렇게 먼 곳까지 이렇게 오시느라고.
아, 예. 아, 너무 멀었습니다. 너무 멀었어요.
아, 멀죠, 멀죠.
네네. 아, 그래도 뭐 차가 안 막혀서 금방 왔습니다. 한 3시간 10분.
저기 먼 곳에서 온 대가로 제가 최대한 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마차!
아, 마차.
마차!
마차 가르쳐 드릴게요.
Yes! 네네.
마차 배우러 오셨잖아요.
네.
멀리서 오셨다고 들었는데.
아, 서울에서 태백까지 4시간! 필리핀 마닐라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랑 비슷하게.
서울에서. <laughs> 승마 경험 좀 있으시고.
제가 이제 좌석군은 이제 거의 마스터, 반 마스터를 하고 구보는 2번 해봤습니다.
두 번 하셨어요?
2번.
외승도 가시고?
아, 외승 아직 못 해봤어요.
그럼 외승을 마차로 한번 갈까요?
아, 승마로도 외승을 아직 못했는데 마차로 외승.
<laughs>
도전!
도전, 도전!
가보겠습니다.
제가 선물을 빌려드릴게요.
선물을 원래 줘야 되지 않나요?
이거 좀, 이게 좀 고가라.
아, 예.
<laughs> 이게 이제 레인인데, 마차, 말에서도 중요한 그 고삐잖아요.
네.
말하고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네네.
그러니까 마차도 이 레인이 있어요. 근데 이게 좀 길어요. 딴 거보다.
아, 말보다 더 뒤에서 있어야 되니까.
네. 그러니까 한참 길어요. 한참 이렇게. 요건 좀 이따 가르쳐 드릴 건데, 요거는 꼭 갖고 다니세요.
네.
갖고 다니시면서 이 소리라고.
가지고 서울까지 가도 되나요? 서울은 안 돼.
그럼 조금 곤란.
알겠습니다. 선물을 줬다 뺏으시려고.
뭐 안 뺏으셔도
아, 주세요. 아, 예, 예. 가지고 오겠습니다. 주세요, 주세요. 감사합니다.
빌려드려.
네네, 빌렸다가 다시 반납하겠습니다.
요게, 예, 교육하는 동안은 요게 본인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밖에 어린 친구들 많던데 이거 단체 줄넘기 한번 해도 되나요?
아, 쫄.
네, 한 10명 모아가지고.
말 안 된다고 때리시면 안 됩니다.
예.
채찍으로.
승마를 배우면서 자꾸 손에 채찍을 쥐어주는데 어떡하죠?
<laughs> 그건
이거 뭐 제가 아직 써본 적은 없지만 손에 자꾸 쥐어주더라고요.
그건 행동을 취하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보여주기 위한 걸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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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까지는 보여주고만 있거든요.
아, 보여주는 걸로.
네.
예. 심심하면 자기 때리세요, 그냥.
아, 예.
예, 예.
자학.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럼 소리 나서 또 말이 또 갈 수도 있습니다.
네. 왜 이렇게 말을 못 몰아? 하면서 저를, 네.
예, 예, 그럼요, 그럼요.
예.
말을 잘못해서 딴 데로 갔다. 그건 누가 잘못이겠습니까? 말이 기승자가 잘못인 거예요.
기승자의 잘못. 예.
말이 왜 잘못이 있겠습니까?
저를 채찍질 하겠습니다. 그 채찍으로.
네, 네.
네. 다음에 만날 땐 상처가 많은 상태로 만나겠습니다.
<laughs>
피를 여기 막 흉터가 많은 상태로 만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자해를 하는지 안 하는지.
네.
그럼 제가 앞으로 어떻게 마차를 배우고 해야 되겠다는 외국 비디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요거를 보시고 바로 실습 들어갈 거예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벌써요?
이게 이렇게 가야 되고,
네.
잘 보시죠.
아, 예, 너무 맛있습니다.
멋있죠?
저게 스포츠 마차.
스포츠 마차. 종류가 여러 가지 있어요. 드레사지도 있고, 뭐 점핑에 비슷한 뭐 콘 드라이빙도 있고, 마라톤도 있고.
어.
Top class로 많이들 하고 있고, 관중도 되게 많아요.
아직 국내는 마차 경기가 없나요?
근데 아직 경기는 없고, 시작한 지가 마차, 스포츠 마차 시작한 지가 거의 불과 2년밖에 안 돼요.
아, 그 선구자시잖아요.
그래서 아, 예, 어깨가 좀 무겁긴 한데,
어깨가 지금 많이 올라오셨는데 무거운 게 아니라.
뽕 많이 들어가 있나요?
네.
아, 뽕 잠깐 내리고.
네.
그걸 하기 위해서는 먼저 스포츠 마차를 하셔야 돼요.
네.
근데 일부가 하네스의 명칭을 몰라요. 하네스가 뭔지 아세요?
저는 앵무새를 키우는 사람으로서 앵무새도 하네스가 있습니다.
네, 하네스. 어?
몸통에 이렇게 줄을 매서 어디 멀리 가는 걸 방지해주는.
네. 아, 예, 예. 하네스가 몸줄이에요. 맞아요.
네네.
몸줄.
네.
말한테도 하네스가 있어요. 하네스 명칭이 엄청 많은데 보통 한 열 몇 가지가 돼요. 왜 그게 중요하냐면은 그런 기본적인 걸 알아야지. 모르면 안전사고가 연결돼 있기 때문에 한글도 아, 네, 베이직.
제일 중요한 베이직.
아, 베이직 되게 좋아요. 베이직. 그리고 복장도 되게 괜찮아요.
저 우습게 보지 마세요. 저 승마인입니다.
저는 그냥 청바지 입고 운동화 신고 가는데.
아이, 무슨 소리, 다, 아, 이거 다 그냥 청바지 아니에요. 다 이렇게, 이거 승마.
메이커 있나요?
아, 페나코바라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거 페나코바 모자 쓰셨잖아요.
아우! 아, 이거요?
대한민국 승마계를 이끌어갈 페나코바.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갖고, 예.
제 대표님도 잘 알거든요. 네.
돈 주고 샀습니다.
아, 저는 받았습니다.
아, 그래요?
네, 선물 받았습니다. 이것도 선물.
나 지코나 다른 걸로 바꿔야 되겠다.
네. <laughs>
복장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제가 처음 기본부터 가르쳐 드릴게요.
네.
기본은 마차 고삐 잡는 게 먼저 기본이잖아요.
네.
자,
그건 제 건데 선생님 걸로 하시죠.
아, 말입니다. 아, 제 거 좀 아까워서.
제가 말이에요?
네, 말입니다.
예.
이제 제 고삐잖아요, 그죠?
네.
이 고리가 있어요, 고리. 여기 마차는. 여기 땅이 끌리면 밟고 하면 너무 길어서 고리가 있어요, 고리.
네. 네. 아.
고리가 있어서 요 새끼손가락, 왼손 새끼손가락 걸어주고 왼쪽을 위로 잡아주시고
그거를 마차에 채우나요? 아. 아. 네. 네.
이 오른쪽 고삐를 가운데 끼는 거예요, 가운데. 여기다 끼는 거 아니고요. 가운데 손가락 여기입니다.
네네. 아, 네네네.
네, 여기다 끼시고 이렇게 해서 한 손 고삐예요, 이게. 한 손 고삐.
아.
이거 딱 쥐고 올라가고 채찍 잡고 밥 먹고.
밥을 먹어요?
아, 밥을 안 먹는구나. 하여튼 한 손도 한 손으로 운전하는 그런 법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이쪽 당겨지죠.
네.
이쪽으로 하면 이쪽 당겨지죠.
오.
그렇게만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그렇게만 잡으셔서 이렇게 안 돼요.
요거는 이제 고급 기술에서 안 가르쳐 줄 거예요. 요거 나만 알고 있어.
네.
왜 지금 가르쳐주고 계신데요?
아, 요거 아까운데 이거 보여주지 말아야지.
그렇게 잡으시면 돼요. 그렇게 잡으시면.
자, 보세요. 어느 쪽이 더 당겨지는지 보이시죠?
네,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아, 여기.
예, 이런 식으로. 예, 이거 배우지 마세요.
이미 다 배웠는데.
이건 돈을 받고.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다음 두 손 고삐.
아, 네.
아시죠?
두 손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두 손 고삐.
네.
그러면 돼요. 근데 이거를 지금처럼 했다가는 말이 뒤집어져. 마차 재간은 좀 세요.
아,
이게 좀 체인도 달리고 세서 이렇게 했다가는 말 뒤집어지는 거예요.
아, 스무스하게.
그러니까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요. 이렇게.
손목 스냅으로만요.
스냅으로만 이렇게. 이렇게. 요게 이제 기본 이제 초보자들. 두 번째는 승마 하듯이 똑같이 가봐요.
네, 네.
이렇게. 자, 한 손 고삐, 두 손 고삐, 한 손 고삐, 두 손 고삐. 여기까지만 가르쳐 드릴게요. 네?
조금 더 배우고 싶은데.
아, 이것도 있고 뭐, 이랬다가 말 도망가잖아요.
네.
그럼 여기 걸리잖아요. 다시 잡으면 돼요.
그걸 보여주시려고 일부러 놓으신 건가요?
아, 그럼요, 그럼요. 뭐 일부러 떨어뜨리는 거예요.
네.
이렇게 잡으면 뭐 요렇게 잡는, 그러니까 요렇게 잡는 경우도 있어요. 채찍을 잡아야 되니까 또 채찍도 제가 잡는 법 가르쳐 드릴게요. 이렇게 잡고 여러 가지 방법이, 여기 잡고 또 이렇게 잡고 짧게 길게 짧게 길게. 두 손 고삐도 한 손 잡고 여기 잡아가지고 짧게 길게 짧게 길게. 새끼손가락 걸고 한 손 고삐 올라간다 생각하고 앉아서 두 손 고삐 한 손 고삐 두 손 고삐 한 손 고삐 짧게 길게 짧게 길게. 오케이? You got it?
I got it!
Oh, you got it. 오케이.
Yes! Let's go!
해보세요. 해보세요.
Do it! 그 선생님을 말이라 생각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말이 상태가 좀.
<laughs> 삐리삐리해요?
네. 자, 새끼손가락 일단 겁니다. 그리고 요거를 여기가 아니라 여기다.
아니죠. 왼손 고삐를 우에 여기.
아, 여기요.
네.
아, 여기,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됐잖아요.
네.
이렇게 잡으시고 저기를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네.
똑같이 더 늘어뜨리세요.
네. 자, 이렇게.
이상하지?
그림이 잘 안 나오네.
아, 이렇게 잡으시고 우로 가고 이렇게.
네. 네. 아. 자, 이렇게 잡고 얘를 위로, 얘를 여기.
그렇죠. 이렇게. 그렇지. 아니, 얘는 여기 두 손 고삐.
네. 두 손 굽기.
아, 두 손 고삐. 이게 두 손 고삐예요.
네, 그래서
좀 더 짧게 잡아보세요. 네, 우로 집어넣어.
아, 얘 여기 가야 되는구나.
아니지. 그러니까 지금
얘를 이렇게. 아, 이렇게인가요?
IQ 있으시죠?
IQ가 말이랑 비슷할 것 같긴 한데.
<laughs> 자, 여기다 넣으세요. 이제 오른쪽 넣으세요. 중간으로. 한 손 굽이, 한 손 굽이.
여기요.
그렇죠. 한 손 굽이.
한손고삐.
이거를 여기다 집어넣으세요.
아.
이게 그 다음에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잡으시라고.
아, 네.
네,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았죠.
네.
그죠?
짧게?
자, 짧게,
짧게.
짧게,
짧게.
길게.
길게.
이해를 하시는데?
그럼요.
가끔 뭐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이럴 때는 말보다 조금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두 손 굽이, 한 손 굽이, 짧게, 길게, 두 손 굽이.
두 손 고삐. 한 손 고삐. 짧게. 길게. 두 손 고삐.
아우, 잘했습니다.
Yes!
오.
마스터! 됐어! 마차! 가자, 갑시다!
자, 이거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 때까지 저 몰래 연습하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화장실에서 연습하든 어디든.
네, 몰래 하겠습니다, 몰래. 그거 화장실에서 해야 되나요?
아니, <laughs>
왜 나한테 주는 선물 왜 이렇게 내팽개쳐요?
내 거 아니니까. 자, 추스리고.
네.
자, 추스리는 거 이게 항상 많이 떨어져요, 이게 땅에.
네.
그리고 추스리, 아까 새끼손가락 안 걸으셔도 돼요, 추스릴 때는.
네네.
이렇게 걸으면 네, 이렇게.
요거를 그 고리를 위로 해서.
원래는 요게 있잖아요. 요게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이게 원래 버클이 왼쪽에 있어야 돼요. 이게 오른쪽에 있어야 돼요.
네네. 자.
자, 이렇게 너무 한 뼘 되면 기니까 이 오른손만, 왼손만 피고 접고, 피고 접고, 피고 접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오케이. 카우보이 같네요.
네.
Yes.
갑시다.
Let's go! 자, 장비 챙기고.
자, 헬멧 쓰고 갑시다.
네. 장갑 챙기고. 하이바 챙기고. Let's go!
자, 쭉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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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돈다, 돈다.
돌아.
그렇죠, 그렇죠. 다시.
하. Yes!
너무 잘했어.
그래요?
승마 관련 영상은 홀스허브 채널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